정부가 이번 주부터 무량판 구조를 적용한 민간 아파트 293개 단지 25만 가구에 대한 전수조사에 나섰지만 오히려 무량판 아파트에 대한 공포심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무량판 구조 자체에 대한 불안감부터 부실조사 우려 등 불신도 커지는 모습입니다. 이번 주부터 다음 달 말까지 2017년 이후 무량판 구조를 적용한 민간 아파트 293개 단지에 대한 부실 공사 조사를 진행합니다. 현재 공사가 진행 중인 곳은 105개 단지, 이미 입주를 마친 곳은 188개 단지입니다. 세대수는 각각 10만, 15만여 세대입니다. 정부가 조사 대상을 비공개한 채 본격적인 부실공사 조사에 착수했지만 여러 부동산 커뮤니티에서는 해당 단지 찾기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무량판 아파트로 낙인 찍혀 안전 문제와 집값 하락 우려 때문입니다. 서울시 서대문구에 최근 거래된 15곳 아파트입니다. 최근 실거래 가격과 5년 전 가격도 비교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하락률 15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인왕산현대 25평형입니다. 700세대로 용적률 289%, 사용 승인일은 2000년입니다. 최고가 8억 7천만 원에서 23년 7월 2억 2천만 원 떨어진 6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5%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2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3천만 원 25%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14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 삼성래미안 24평형입니다. 474세대로 용적률 265%, 사용 승인일은 2001년입니다. 최고가 8억 4,800만 원에서 23년 7월 2억 2,300만 원 떨어진 6억 2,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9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3,500만 원 27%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13위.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동에 위치한 연희대우 25평형입니다. 562세대로 용적률 299%, 사용 승인일은 2002년입니다. 최고가 9억 1천만 원에서 23년 7월 2억 4천만 원 떨어진 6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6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1천만 원 20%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12위. 서울시 서대문구 북아현동에 위치한 신촌 푸르지오 34평형입니다. 940세대로 용적률 244%, 사용 승인일은 2015년입니다. 최고가 17억 500만 원에서 23년 7월 4억 5천만 원 떨어진 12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11억 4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1,500만 원 10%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11위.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래미안 이편한 세상 34평형입니다. 3293세대로 용적률 229%, 사용 승인일은 2012년입니다.
최고가 14억 원에서 23년 7월 3억 7천만 원 떨어진 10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6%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8억 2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1천만 원 26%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12. 서울시 서대문구 홍은동에 위치한 홍은동 벽산 30평형입니다. 1329세대로 용적률 253%, 사용 승인일은 1997년입니다. 최고가 8억 7,300만 원에서 23년 7월 2억 3,300만 원 떨어진 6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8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6천만 원 33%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9위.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센트럴 아이파크 24평형입니다. 1061세대로 용적률 226%, 사용 승인일은 2018년입니다. 최고가 11억 9,400만 원에서 23년 7월 3억 2,400만 원 떨어진 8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7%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9,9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7,100만 원 45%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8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무학청구 1차 31평형입니다. 862세대로 용적률 212%, 사용 승인일은 1994년입니다. 최고가 11억 1천만 원에서 23년 7월 3억 1천만 원 떨어진 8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8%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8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2천만 원 38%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7위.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 에코자이 33평형입니다. 1047세대로 용적률 234%, 사용 승인일은 2019년입니다. 최고가 15억 원에서 23년 7월 4억 3천만 원 떨어진 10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8,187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4억 8,813만 원 84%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6위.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DMC파크뷰자이 24평형입니다. 4,300세대로 용적률 233%, 사용 승인일은 2015년입니다. 최고가 12억 5,500만 원에서 23년 7월 3억 6천만 원 떨어진 8억 9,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6억 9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500만 원 30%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5위. 서울시 서대문구 북가좌동에 위치한 DMC 안양 26평형입니다.
660세대로 용적률 223%, 사용 승인일은 1987년입니다. 최고가 9억 3천만 원에서 23년 7월 2억 7천만 원 떨어진 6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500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5,500만 원 63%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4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원현대 24평형입니다. 939세대로 용적률 269%, 사용 승인일은 2000년입니다. 최고가 8억 8,900만 원에서 23년 7월 2억 5,900만 원 떨어진 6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29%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3천만 원 26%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3위. 서울시 서대문구 남가좌동에 위치한 남가좌동현대 26평형입니다. 1155세대로 용적률 328%, 사용 승인일은 1999년입니다. 최고가 8억 7천만 원에서 23년 7월 2억 6,500만 원 떨어진 6억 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4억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500만 원 51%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2위. 서울시 서대문구 홍제동에 위치한 홍제현대 27평형입니다. 704세대로 용적률 247%, 사용 승인일은 1992년입니다. 최고가 10억 700만 원에서 23년 7월 3억 700만 원 떨어진 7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0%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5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1억 5천만 원 27% 상승하였습니다. 하락률 1위. 서울시 서대문구 대현동에 위치한 신촌럭키 30평형입니다. 855세대로 용적률 229%, 사용 승인일은 1999년입니다. 최고가 12억 8천만 원에서 23년 7월 4억 2,500만 원 떨어진 8억 5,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하락률은 33%입니다. 하지만 19년에 거래된 가격은 5억 9천만 원으로 최근 실거래 가격 대비 2억 6,500만 원 45% 상승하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